안녕하세요. 이백과학 기술 영업팀입니다. 지금부터 BioAir사 BSC 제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백과학이 BioAir사 ECO 모델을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plenum 디자인, 두 번째 전면이 5도 기울어짐, 세 번째 V자 형태의 그릴, 네 번째 과산화수소 연결, 다섯 번째 flow 흐름 관리, 여섯 번째 ECM 모터입니다. 첫 번째 plenum 디자인입니다. Plenum 디자인은 장비가 약간 기울게 설계되어 공기의 흐름이 불규칙하지 않고 최적의 균일한 상태를 형성합니다. 두 번째로 5도 기울어짐입니다. 작업 공간 내부를 이상적인 공기 흐름을 위해서 전면 유리도어가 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오염물질 차단을 위해서 전면 window가 YZY 형식으로 움직여 안전한 밀폐 상태가 유지됩니다. 세 번째 V자 형식 그릴입니다. V자 형식 그릴을 통해 효과적으로 에어 커튼을 형성하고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오염물질도 차단합니다. 또한 V자 형식으로 인해 실험자 소매 부분이 닿아도 막힘없이 공기의 흐름이 방해되지 않도록 이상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과산화수소 연결입니다. 측면 유리에 있는 cap lock 어댑터를 사용하여 설치가 가능하고 UV 램프로 차단이 안 된 오염물을 차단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과산화수소를 통해 진보된 실험이 가능하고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flow 흐름 관리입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generator를 통해 폐수회로를 만들어 시스템의 내부 압력을 효율적으로 제어하여 중립 또는 실내 압력보다 약간 낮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업 공간으로의 누출 위험을 크게 줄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ECM 모터입니다. ECM 모터는 정확한 공기 흐름을 제공하고 경제적 환경적으로도 우수하며 캐비닛 소음도 정현파형으로 되어 있어 기존 모터보다 조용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어서 BSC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 필터인데 이백과학 BSC 필터는 유럽에서도 최고급 사양으로 알려져 있는 필터이며 공기 제거 오염률이 99.995% 이상으로 최상의 무균 상태를 제공합니다. 이백과학 BioAir사 BSC는 클래스 2A2 제품이며 인증 역시 독일 EN 인증을 받았습니다. 유럽 각국의 주요 연구시설에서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최종적으로 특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5도 기울어짐을 통해 균일한 laminar flow를 형성하고 오염물질 차단을 위해서 전면 window가 YZY 형식으로 움직여 완전한 밀폐 상태가 유지됩니다. V자 형식으로 되어 있어 에어 커튼을 형성합니다. ECM 모터를 사용하여 적은 소음과 전기 사용량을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작업면 전체가 스테인리스로 구성되어 있어 부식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백과학 BSC ECO 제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